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 아우, 놀라셨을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대다수는 주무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큰 기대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 수호씨가 빼놓을 수가 없었다. 자, 과연 어떤 내용을 제가 준비했는지 바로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이 저녁 식사도 하고 늦은 저녁 시간 개인적인 스케줄이 있어서 시간이 너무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늦은 만큼 재빠르게 소식 전해드릴 테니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오늘 화요일 아침에라도 시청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수많은 응원 파워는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바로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을 통해 쏟아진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사랑은 늘 도망가 응원 영상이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다. 나아가서는 김계란과 임영웅의 만남, 효도 성공, 뭐 각종 근황부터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쏟아집니다. 자, 이런 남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걸 제가 오늘 앞선 영상에 임영웅님이 축구장에 등장한 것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임영웅님의 행보 하나하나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눈길을 쏟는 이유가 당연히 슈퍼스타이기 때문일 겁니다. 자, 이런 슈퍼스타의 행보 하나하나에 팬들이 비롯하여 많은 언론사가 눈을 빛냅니다. 최근 임영웅님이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이 육룡이 나르샤 발언을 했었던 모습까지 아티스트 임영웅과 관계된 일이라면요, 일반 대중들과 팬들, 나아가 언론사 이것저것 할 것 없이 전부 다 임영웅님에게 굉장한 집중을 하고 있었더라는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임영웅이란 가수의 이름이 연관되면요, 이게 정말 대박 뉴스가 되거든요. 그 대박 뉴스를 끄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는 LA 콘서트까지 이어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티스트 임영웅과 관련된 일이라면 수많은 팬들이 열광하고 있고 티빙 VOD를 통해서도 많은 일반인들이 가수 임영웅에 대한 존재를 켜켜이 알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팬들은 이런 행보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게 과연 어떤 행보냐? 자, 바로 이겁니다. 티빙에 올라와 있는 각종 목록을 쫙 정리해 놓은 모습인데요. 이게 어떤 모습을 정리한 것이냐? 말 그대로 임영웅님이 등장했던 방송 프로그램을 티빙에서 볼 수 있는 모든 편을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티빙이 뭐 자체 오리지널 컨텐츠만이 아니라 예전에 방영했었던 방송 프로그램들도 많이 업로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등장했었던 이 각종 방송 프로그램 편을 싹 정리를 해서 이렇게 목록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굉장하죠. 그래서 대략 살펴보면 이러한 이야기들이 쭉 적혀 있는 걸 아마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부터 이 스타다큐 마이웨이에 등장했었던 임영웅님의 편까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보니까 탐사보도 세븐도 있고요. 77억의 사랑도 있고요. 히든싱어 시즌 6탄의 2회 방송차에도 있고요. 아는 형님, 유퀴즈 온더블럭, 미스트롯2, 밥블레스 유 등등 티빙에 나와 있는 임영웅님의 이 방송 등장 모습을 싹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사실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해 봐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수많은 어린 팬들이 티빙에서 많은 일반인들도 임영웅님에 관련된 등장편을 봐라. 근데 요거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우리 수호천사님들 주변에 알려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스타다큐 마이웨이 209화, 탐사보도 7 101화, 77억의 사랑 12화, 히든싱어 6 2회, 아는 형님 229화, 230화, 231화, 유퀴즈 온더블럭 152화, 미스트롯2 1, 2화, 밥블레스유2 7화, 8화. 요거 싹 정리해 놓으셨다가 주변 분들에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매력을 느끼고 싶은데 뭐 미스트롯 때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아 나 그런 거 안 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기존에 존재했던 예능이나 드라마 프로그램에서 임영웅님이 등장했던 편을 슬쩍 이렇게 전달을 해주면 큰 거부감 없이 임영웅님에 대한 매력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저런 예능 방송에 등장했던 영웅님의 모습을 보면 이거 빠져들지 않는 사람 몇이나 있겠습니까? 저는 충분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팬 활동도 수많은 어린 팬들이 함께 해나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팬들만이 아니라 일반인들 사이에서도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관련된 에피소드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한 여성 커뮤니티에 올라온 건데요. 이게 뭐냐면 임영웅님이 이렇게 음악 중심, 음악 중심 음악방송에 등장했을 때 이렇게 수많은 아이돌들과 인사하고 고개 숙이던 모습입니다. 이게 아마 음악중심 처음 등장했던 영웅님의 무대로 기억을 하는데, 요때 이제 임영웅님이 엄청난 성적을 기록했죠. 그러면서 이 수많은 아이돌들과 막 고개 숙여서 인사하는데, 사실 아이돌들에게도 굉장히 좀 생소한 경험이었을 거고, 임영웅님에게도 이 당시에는 굉장히 생소한 경험이었을 겁니다. 심지어 이 중에 요 아이돌분은 인사하려고 다른 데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모습도 나와요. 보면은 뒤에서 갑자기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보이시죠? 이분들 인사하러 다시 왔다라면서 임영웅님이 이분들과 다시 막 인사를 해요. 그러면서 한 명이라도 내가 인사를 안 한 아이돌 가수가 없나 라는 생각으로 돌아가면서 다 이렇게 눈을 마주치며 인사해주는 임영웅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그때 이 모습을 보고 나서 이러한 말을 합니다. 첫 음악방송 무대에 아이돌들 사이에서 조금은 어색해 보이지만 열심히 인사하는 임영웅의 모습이다. 그리고 그날 음악방송 출연을 하고 나서 이런 소감을 남겼다고 한다. 임영웅이 음중 소감, 그러니까 음악중심 소감 공식 카페에 글 남겼어 라면서, 이게 K돌 토크 카테고리라고 해서 이제 K-팝 아이돌 팬덤 분들이 활동하는 그런 게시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런 말이 이들의 눈에 들어온 거죠. 보석보다 빛나는 아이돌 친구들과 함께하니 더 즐거운 하루였어요. 이 소감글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최근에 임영웅님에게 입덕한 분들이라면 아마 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마음가짐을 보세요. 첫 음악 방송 출연에다가 드디어 아이돌 분들을 만났는데 자신의 공식 팬카페에 와서 남긴 글이 이런 글인 겁니다. 보석보다 빛나는 아이돌 친구들과 함께해서 더 즐거운 하루가 되었다. 마음이 너무나 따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거 보고 일반인들 반응이 어땠겠습니까? 당연히 난리가 날 수밖에 없죠. 아니, 우리 가수들을 저렇게 예쁘게 말을 해주는데 어떻게 임영웅님에 대해 거부감이 생기겠습니까? 실제로 일반인들 반응도요, 말도 예쁘게 한다. 그러면서 임영웅보다 큰 아이돌 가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확실히 임영웅님이 키가 182cm가 넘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사실 아이돌 가수들은요, 어렸을 때부터 연습생 시절을 거치고 어릴 때부터 댄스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게 댄스를 많이 하다 보면 180 이상 키가 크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아이돌들 중에서 워낙 어릴 때부터 활동을 하다 보니 키가 훤칠한 아이돌도 있습니다. 있지만 대다수가 170대, 160대 요런 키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 오히려 피지컬 면에서는 임영웅이 더 아이돌 같다라는 이야기도 했고요. 쭈뼛쭈뼛한 거 귀엽다. 피지컬 너무 좋다. 그러면서 키가 제일 마음에 든다. 다른 아이돌들은 멸치다. 이건 뭐 좀 비하 발언이지만 일반인들의 솔직한 반응이니까요. 임영웅님이 오히려 키도 크고 너무 마르지 않고 뭔가 이 덩치 자체가 남자답다라는 겁니다. 임영웅님 콘서트장에서 실제로 보신 우리 수호천사님들 증언 댓글 좀 남겨주세요. 임영웅님 가까이서 보면 어떠세요? 막 여리여리하고 막 부러질 것 같고 그런 느낌 아니죠? 굉장히 건장합니다. 굉장히 건장하고 소씨가 오늘 이 임영웅님의 근황 소식 전하면서 축구장에 등장했던 사진 보여드렸죠? 거기에만 봐도 어깨가 떡 벌어지고 키가 훤칠합니다. 실제로 마주치면요, 이 골격에서 오는 이 풍채가 있거든요. 키가 180이 넘는 남자는요, 체중이 막 60kg 이하라고 하더라도 그 뼈 골격에서 오는 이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주변에 또 되지 않게 그 패션쇼에서는 모델과 관련된 지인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 실제로 보잖아요. 말랐지만, 분명히 말랐어요. 모델이니까 말랐죠. 말랐지만 절대 허우대가 비실비실해 보이는 느낌이 없습니다. 이 골격, 프레임, 사이즈에서 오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조금만 근육 운동 하잖아요. 몸이 엄청 좋아져 버립니다. 근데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아무리 살을 많이 뺐다고 하더라도요, 실제로 보면 어깨가 딱 벌어져 보인다, 남자다운 느낌이 물씬 느껴진다 라는 이야기가 왜 나오는지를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피지컬에서 오는 느낌이 상남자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일반인들도 임영웅님의 저런 음악 중심에 등장했던 장면만으로도 뭐라고 합니까? 피지컬이 제일 좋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 이런 대목이요, 이제 LA 콘서트를 통해서도 시작되겠지만 해외에서 바라볼 때 이 K-팝 아이돌들은 말 그대로 아이돌, 인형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임영웅님은 인형 같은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상남자스러운, 상을 많이 받는 남자가 아니라 정말 단어 그대로 상남자스러운 남성미도 뿜어낼 수 있는 이 프레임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뭐 임영웅님이 장난으로 언젠간 근육을 만들어 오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마음 먹고 운동하면 이때까지 만능 스포츠맨이었는데 그깟 근육 만드는 게 어렵겠습니까? 저는 금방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막 헬스보이들처럼 막 불룩불룩하진 않더라도 충분히 탄탄하고 근육질이고 약간 더 사이즈가 커지는 느낌 충분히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해외에서는요, 이렇게 인형 같은 아이돌들만의 느낌이 아니라 그런 남자다운 느낌도 섞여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 임영웅님이 이 장기적인 가수 활동을 놓고 봤을 때 해외 진출이 가능성이 없냐라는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가능성이 충분히 많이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와중에 임영웅님의 노래를 본격적으로 리뷰하는 유튜버가 있죠. 자, 뭐 그런 유튜버가 한둘인가요? 라고 하시겠지만, 자, 바로 리아 팝, 바로 스페인 유튜버죠. 4시간 전에요, 임영웅님의 이 사랑의 콜센터 I'm Yours 무대를 또 리뷰를 해 주었습니다. 자, 뭐라고 했는지 하나하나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니까 나의 채널에 온 걸 환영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임영웅님의 I'm Yours 사랑의 콜센터 노래 무대 요청이 굉장히 많았고 링크도 직접 이 영웅시대 분들이 보내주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리뷰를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바로 한번 노래를 딱 이제 재생을 해서 시작을 하는데, 이 I'm Yours라는 노래 자체가 워낙 유명하고 팝송에서 유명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I'm Yours 무대를 임영웅님이 처음 가졌을 때 이게 제이슨 므라즈라고 하는 싱어송라이터, 기타를 치면서 노래도 만들고 이 해외에서 직접 길거리를 다니면서 버스킹의 신이거든요. 이 사람이 정말 엄청난 천재 뮤지션인데 이 천재 뮤지션의 대표곡이 I'm Yours입니다. 이 노래가 워낙 유명하다라고 이 유튜버가 이야기를 하면서 노래에 집중을 해요. 그래서 과연 이 유명한 노래를 어떻게 하는지 너무 궁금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이 노래를 딱 시작하자마자 영어로는 노래를 보통 안 부르는 편인데 임영웅은 이 영어 발음이나 현지 발음, 외국 노래를 부를 때 그 발음 자체가 너무나 훌륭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I'm Yours가 시작부터 끝까지 다 영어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임영웅님의 노래 발음이 훌륭하다라고 외국인이 극찬하는 거예요. 같은 한국 사람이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서 임영웅님의 노래 부르는 거를 계속 따라 부르며 함께 웃으며 엄청나게 집중을 하는데 이 뒤에서 이 사내 콜센터 특성상 어떻습니까? 노래 막 부르다 보면은 이 같은 패널들이 막 한마디씩 하잖아요. 다른 트롯맨들도 막 한마디씩 하니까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 안 듣고 싶고 임영웅의 노래만 듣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링크를 임영웅님의 노래만 나오는 클린 버전으로 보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요. 그러면서 임영웅님의 이 무대를 보며 노래하는 그 모습 자체가 너무나 마음에 들고 너무나 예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뭔가 이 자신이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보통 사람들은 이 영어 발음을 했을 때 뭔가 어울리지 않아서 다소 웃긴 면이 있는데 뭔가 임영웅님의 이 발음 실력과 I'm Yours 무대 같은 경우는 뭔가 한국 노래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서 확실히 좀 듣기도 좋고 그리고 이 밑에 나오는 한국어 자막은 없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을 표합니다. 근데 이게 뭐 임영웅님의 노래와는 상관이 없죠. 그런데 임영웅님의 이 노래 느낌이 굉장히 좀 더 발랄해지고 있어서 더 듣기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 노래를 막 따라 부릅니다. 이 유튜버가 막 따라 부르면서 엄청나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역시나 노래를 아주 잘한다. 그러니까 그는 그냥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이 노래 자체를 굉장히 잘 파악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임영웅이란 가수는 그냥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이 딕션, 발음 자체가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참 놀라운 게 우리나라 한국 노래를 불러도 많은 분들이 똑같은 얘기를 하죠. 발성도 좋지만 발음이 너무 정확해서 그냥 노래가 아니라 말하는 것만 들어도 너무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임영웅님 같은 경우가 이 외국인이 외국 노래를 부르는 임영웅님의 모델을 보고도 같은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발음이 너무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빠져들고 어떻게 입을 움직이며 노래를 부르는지가 굉장히 흥미롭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임영웅님의 이 입모양이 다른 가수에 비해서 막 너무 크거나 변화롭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 비슷한 크기를 유지하며 입을 너무 크게 벌리지도 않고 너무 작게 벌리지도 않는데, 이게 딕션, 발음이 좋아지려면 굉장히 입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근데 임영웅님을 보면 입을 크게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발음이 굉장히 정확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너무 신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른 이 패널들이 임영웅님의 노래에 맞춰서 뒤에서 막 춤을 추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흥미롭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정작 자기도 굉장히 집중하며 몸을 흔들며 이 노래 무대를 보는데 거기에 발맞춰 이러한 말을 합니다. 이 볼륨, 그러니까 이 노래의 성량 자체가 아주 박력 있는 게 너무나 마음에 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노래를 부른다라는 게 뭔가 이 굉장히 사람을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장을 뛰게 만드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평범해 보이지만 평범하지 않은 목소리라는 뜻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대다수의 너무 일반 가수들 못지않게가 아니죠. 일반 가수들과 다르게 너무나 멋진 무대였고 아주 잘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이 무대를 보며 막 몸이 막 댄스를 추게 되고 흥이 돋구어지고 반응이 오는 것 자체가 뭔가 임영웅 가수의 노래에 굉장히 몰입하게 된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뭔가 많은 사람들이 커버곡을 부르긴 하지만 특히나 임영웅님의 노래를 들었을 때 뭔가 더 이 커버곡답지 않게 몰입이 되고 더 감탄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짧은 영상이에요. 4분 10초 정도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임영웅님의 노래를 들었을 때 그것도 스페인 사람이, 전문가가 아닌 스페인 사람이 임영웅 가수의 노래를 들어도 어떻단 얘기입니까? 감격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다른 분들이 말하는 것과 똑같이 이 한국 분들이 들었을 때처럼 한국 노래를 부를 때도 임영웅님이 노래가 굉장히 딕션이 좋고 발음이 좋고 사람의 마음을 울린다라는 평가가 항상 쏟아졌는데 지금 보니까 I'm Yours라는 팝송을 부른 임영웅님의 무대를 정작 스페인 사람이 보고 리뷰를 했는데도 어떻습니까? 감격스럽다라는 이야기를 똑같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만 봐도 확실히 임영웅 가수가 왜 해외 무대에서 통할 수밖에 없는지, 왜 임영웅 가수가 해외 무대에서 통하고도 남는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분이 앞으로도 계속하여서 이렇게 꾸준히 임영웅님의 다양한 이 무대를 리뷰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이런 지금 유튜버가 점점 더 많이 나타나야 한다. 더 늘어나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임영웅님의 이 LA 콘서트가 성료하고, 개인적으로는 이 LA 콘서트에 대한 리뷰도 이제 국내 유튜버는 너무 많잖아요. 다 똑같은 이야기를 앵무새처럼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수요 대비 공급이 너무 많은 거죠. 하지만 해외 유튜버들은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진짜 외국인들이 임영웅 가수에 대한 리뷰를 더 많이 해서 수호씨보다 훨씬 더 많은 조회수가 나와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리뷰 영상이 세계인들에게 뻗어나가서 아, 한국의 임영웅이란 가수가 정말 엄청난 가수구나 라는 걸 알려줄 수 있다면 저는 그것보다 더 바라는 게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슈퍼스타를 준비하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또 다른 사진 몇 장이 팬들에게 굉장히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바로 요 사진이에요. 보니까 임영웅님이 캡모자를 탁 쓰고 동그란 안경까지 쓴 채로 어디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마 스케줄을 소화하고 이렇게 식당 내부에 들어와 있었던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과거 모습으로 생각이 되는데 워낙 요즘에 영웅님의 미모가 이게 출중하다 보니까 몇몇 분들이 이거 임영웅님 최근 근황 사진 아니냐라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안경을 쓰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미 예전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임영웅님은 라섹 수술을 하고 나서부터는 이 동그란 안경을 사석에서 거의 쓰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예전 모습이 아닐까 싶고, 두 번째 사진은 바로 요겁니다. 임영웅님이 똑같이 모자를 쓰고 있는데 앞에 썼던 모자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계절에 맞게 코트도 입고 이렇게 후드티도 안에 넣은 다음에 아마 방송국이나 개인 스케줄을 위해서 이동하는 장면에 찍혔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방송국을 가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임영웅님의 사진 한 장 한 장을 보고요. 뭔가 전신샷을 보면 오빠 느낌인데 왜 얼굴만 보면 깅이지? 왜 얼굴 보면 귀엽지? 전신 보면 오빠인데 너무 신기하다. 요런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비슷한 생각을 하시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도 이런 임영웅님의 정말 중요한 이야기, 소식이 오늘 이 저녁 마지막 영상에 전달드리지 못한 중요한 팩트 소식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LA 콘서트가 정말 초대박이 나기를. 뭐 표는 다 팔렸지만 외신 보도가 막 터져 나오고 임영웅이란 가수가 이제 미국을 막 미국 노래 무대를 찢어놓는다, 이런 대서특필들이 쏟아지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내일 아침 영상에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만나도록 해요.